외곽 외곽 외곽.
아! <laughs> 유언이야. 네.
적
아, 뭐야, 이게.
수류탄 차지했었어야 되는데.
뭐야 누구야?
버스 문 열린 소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도망가!
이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갖고 있다.
중탄 십육 초?
<laughs> 실장 반피해니까 알았어.
아, 뭐야, 아! 칼로 죽었어.
에이가 왜 먹혀?
버스 소리 같아, 버스 소리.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스폰 바뀐 듯. 아닌데?
아, 근데 저녁 시간이라서 사람이 너무 많아.
아 뭐야 이게.
어, 뭐야, 뭐야, 뭐야. A에 또 있어요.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지금 빵킬인데?
방울이 왜 이렇게 기냐 요즘.
확인. 죽임, 죽임, 죽임.
자네가 앞서고 있어. 그대로만 유지해.
확인.
근데 디코 들어오니까 지금 배터리가 되게 쭉쭉쭉 달고 있어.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녀요.
원래 그래.
들고 왔는데 이어폰이 그 애플은 이어폰이랑
적 이조.
맞아.
애플은 이어폰이라고요?
충전이랑 하나인 거 알죠? 근데 저는 하나까지는 아닌데 이어폰 단자가 충전 단자랑 똑같아갖고 동시에 낄 수가 없어서 통화를 하려면은 충전기를 빼야 돼.
음. 야, 왜 아이폰을 했어요?
아니, 아이폰이 문제- 이어폰을 잘못 받았어.
어.
저는 이어폰 꼽는 구멍 따로 있어요.
아, 그러면 이어폰을
이 거점을 빼앗겼다.
어.
그걸 새로 따로 사시지, 그러면.
근데 이어폰이 지금 원래 원래 쓰던 게 고장났어요. 그 옆에 볼륨 조절이랑 마이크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어
그게 안 돼. <laughs> 그 너무 불편해갖고 아빠한테 달라 했는데
음. 아니, 무선 이어폰을 사요.
이 거점을 점령했다.
이걸 줬어요.
그거 뭐냐.
이 거점을 빼앗겼다.
무선 이어폰 충전하기 귀찮아서 집에 짱 박아두고 있는데 에어팟은 없습니다. 비싸요.
에어팟 요즘 할인해서 십이만 원인가에 사던데.
나중에 십이만 원이면 비싸죠. 그거 제 대구 한번 놀러 갈 돈인데.
저는,
잡을 수 있어. 으악!
저는 선 있는 게 편해가지고 선 있는 거 쓰긴 하는데.
아니 근데 무선 이어폰 한 번, 한 번 쓰면은 거기에 계속 쓰게 됨.
근데 버스 덥다.
이게 오래 끼면 귀
밖에를 잘 보고 있어요.
조심해.
아파요.
적들이 따라붙고 있어.
무선 이어폰 제가 <laughs> 자주 잃어버려가지고.
에?
콩나물, 콩나물.
그러니까 해서 계속 한 피스씩 없어져.
뭐,
<laughs>
뭐 콩나물 한 톨씩 막 잃어버리네.
밖에를 잘 보고 있어야 해요. 안 그러면 또 정거장 놓칠 수 있어. 저 되게 잘 한눈 팔다가 정거장 놓치고 이런 게 많아갖고.
저런.
아이, 진짜 오늘, 오늘 안 되네.
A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중탄
근데 요즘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좀, 중탄 커버 좀 같이.
B 거점을 빼앗겼다.
간주 간주 간주.
아, 뺏김, 뺏김, 뺏김.
방금 연결이 이상했어.
아, 워드 클리프. 슈퍼까지. 어, 나이스.
신나는군.
슈퍼 끄는.
명 처치.
나이스.
자기가 죽으면 남을 죽일 수도 없지. <laughs>
이 먹어야 돼요, 이거, 지금.
조금 밝은 부금 틀까요?
이거, 이거 끝나고 카트, 카트에 드리프트 그거 나오네.
에?
어? 뭘 한다고? 카트라이더?
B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헐.
저런 정의 구현을 해야 돼.
맞다, 해야지.
헐, 나쁜 말.
와, 이게 죽네. 말도 안 돼. 근데 늑군들을 애한텐 티배깅이면 인정.
티베깅을 한다고? 어, 비매너 쩐다.
아, 늑군이었어요?
에,
저런. 아, 나도 노끈이나 들까, 오랜만에.
네. 아, 나 팔 월에 집 언제 오냐?
그럴 때는 똑같이 갚아주세요. 앞에서 춤춰.
팔 월에 집 언제쯤 와?
뭐라고?
집 언제쯤 온다고?
와, 티백이는
목소리가 안 들리는.
집에 언제쯤 오냐고.
다시 말해봐. 언제쯤 오냐고? 나도 몰라.
어, 그래. 아니,
여기 어디지?
저, 저희한테 물어봅니다.
와, 진짜 말 안 된다. 이게 어떻게 맞냐.
얼마 안 남았을걸?
그래.
기적의 에이머씨.
어. <laughs>
한, 어,
저 모임. 안분인데.
어, 어, 거의 다 왔네?
그래.
에?
오 분밖에 안 남았다.
나 게임 안 된다, 지금. 아, 에임이 안
집에 금방 갈걸?
어! 아, 충신 거지 같아. 어, 버그인, 아, 버그의 핑, 핑.
뭐야.
어이없는 게 죽고 나서 쟤들이 총 쏴가지고 그거 먹고 죽어.
뭐야, 누가 카트라이더 브금을 들어.
계속 그렇게 하면 이길 거야.
내가.
구 분, 구 분짜리야. 개싫어.
어비스.
개꿀.
나온다. 어,
얘 같은 부금이라고?
예.
공어 탄 맞고 탈출했어.
나는 카트라이더 하면은 그거밖에 모르는데. 그,
마음을 다해 싸우고 있군, 수호자야.
메인 테마송인가, 그거? 빠빠빠 거리는 거.
중탄, 중탄 커버.
이게, 이게 테마곡이야?
아, 이거 뺏기나?
몰라? 그냥,
메테마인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가 어비스 브금이에요?
모름.
그냥 모, 그냥 모험지 가져온 거야, 그냥 이거.
응?
아닌가?
뭐야?
아, 금총.
아닌가 봐. 그래.
짤짤.
카트라이더가 이럴 리가 없지.
나이스.
그니까.
아, 외식 들어야겠다.
아, 이거 악령가 보다.
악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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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에?
이거 안, 아, 리얼?
C 먹으셈. A 먹고 있어요, 쟤네.
어비스 노래를, 어비스 그거를 악동뮤직
네.
아, 같이 죽었어.
A 거점을 빼앗겼다.
아, 이른바 미드나이트야. 중이병이네.
악뮤 노래 좋지.
저 이판하고 빠짐.
오케이.
맘 먹어야 돼요.
깐다.
확인, 확인.
두 정거장 남았어.
아, 금총 한 대 피했는데 어떻게 피했지?
그거 그냥 상대가 못 맞춘 거 아니에요? 피한 게 아니고?
그런가요? 몸 옆으로 스쳐 지나가던데.
아래 틀인가 보네.
이거 A나 C 중에서 아무거나 제발. 야, 일단 B 맞고 있을게요. 이거 B 어떻게 막.
내전 중, 내전 중, 내전, 내전, 내전 중.
아,
내전
내전 없어.
내전충 꺼져!
중.
앞으로 삼 분.
내전 중. 사람이 많은데.
아니요? 야, 내전 왜 하겠습니까? 아, 잠시, 중심, 중심, 중심!
A 거점을 점령했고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B 커버 가야 됨.
헐, 나 오늘 뭐 말해주고 오는 거 깜빡하고 안 말했다.
전화해요.
망했네. 저 전화, 전화 그게 안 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저격으로 따셨네.
B 막음.
내릴 준비해야 되겠다.
아이고.
아, 잠시만. 확인. 아니, 쟤 계속 저격 쏴. 총알 쏘고 한참 뒤에 왜 데미지 들어가는 거야? 아니!
음, 초밥은 맛있다.
중탄?
저도 초밥 줘요. 오늘 규동 먹었었는데.
적들을 때려눕혔군.
아, 근데 규동 거기서 초생각을 안 줘가지고 너무 늦게 했음.
어,
어? 좋아. 이제 집에 거의 다 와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 분 걸작들은 만드셨.
아.
<laughs> 집 간다.
내가, 내가 해킹이 안 좋은 건가?
이 조.
하.
그대로 C 먹을 수 있으면 C 먹어줘요.
오케이, 가는 중.
아, 너무 기분 째져.
한 명 남았네. 한 명 같이 커버해드림.
적이 무너지고 있다.
Nice, nice, nice.
어.
아, 오늘
가는 중, 가는 중.
잠을 너무 안 자서 그런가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 근데?
C 거점을 점령했다. 파워플레이다. 그대로 밀어붙여.
잠 안, 잠 안 자면
미쳤나봐.
미쳤나봐.
기분 나빠야 되는 거 아니야?
슬슬 맛이 가고 있는 것 같아.
각성 상태네.
아니, 아니, 오늘 학교에서 잤어요. 어, 몰라. 근데, 몰라.
A 거점을 빼앗겼다.
근데 학교에서 자꾸 코살이 오지게 매겨.
몸무게네.
어제부터 담임이 자꾸 나한테만 꼽줘갖고, 나도 같이 개겼어, 그래.
잘했어.
알아.
잘했어.
일 분 남았다.
그 자랑이 자랑이 아닌데.
원래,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했어요.
네. 상킬, 상킬.
저런. 어, 뭐야, 시금님도 있다. 하위?
하위?
인사 안 받아줘. 어, 인사 안 받아줘.
싫다잖아요.
어, 앞에 쓰나, 앞에 쓰나, 앞에 쓰나.
훌륭한 승리를 거뒀.
그, 그런.
홀리 쉣.
선생님 점점 차가워지고 있어.
네.
얼음왕자인가요?
네. <laughs>
그런.
<laughs>
그럼.
어.
와, 십 킬도 못해서 십 킬도. 개트롤이다, 진짜. 저 밥 먹으러 감.
아이요.
빠잉.
맞다, 애플님.
네.
저 바로 집 도착하면은 나 그거 좀 디스코드 메시지 좀.
네.
말아가?
어. 니 집 도착하면 디엠 달라고, 디엠.
한 다음 다, 다음 주에 주시면 될 듯.
아, 지금, 어, 한 삼 분이면 집 갈 것 같아. 그랬으면 좋겠어. 나 빨리 집 가고 싶어.
밥 먹.
집 가서 컴퓨터 켜고 제가 할 거야.